성인이 된 아이돌 영상에 후원해주신 유아솔님 감사합니다. 2024년 1월 첫째 주에도 연예계 소식은 뜨거웠는데요. 여러분들이 몰랐을 수도 있는 1월 첫째 주의 연예계 뉴스 TOP7, 어떤 일들이 있었는지 함께 알아볼까요? 7위 이나은 이강인 열애설. 최근 한 언론에서 에이프릴 출신 배우 이나은과 대한민국 축구 국가대표팀의 선수 이강인의 열애설을 내보냈습니다. 언론사는 지난해 11월 두 사람은 축구 대표팀의 숙소를 찾은 이나은의 승용차와 경기 후 이나은의 집인 경기도 구리시 아파트 일대에서 데이트를 즐기는 듯한 다정한 모습을 목격했다고 했는데요. 취재진이 이나은의 소속사에 전화해 확인해본 결과 소속사는 두 사람의 관계는 지인이나 친구 이상의 관계는 아니며 여러 차례 만남의 이유는 경기 티켓을 받기 위한 것이라고 했는데요. 이강인의 국내 매니지먼트를 맡고 있는 관계자는 딱히 드릴 말씀이 없다고 말하며 공식적인 답변을 거부했다고 하죠. 그리고 두 사람의 열애설이 식기도 전에 에이프릴 양예나와 축구선수 설영우의 열애설이 불거졌습니다. 네티즌들은 두 사람이 여러 커플템을 수차례 인증했으며 설영우가 양예나의 이름이 새겨진 축구화를 신었다고 주장했는데요. 하지만 이 두 커플의 열애설이 식기도 전에 한 언론사는 두 커플 모두 이미 헤어진 상태로 결별한 후 열애 사실이 알려졌다고 보도했죠. 그러나 여전히 이나은의 소속사는 지인 사이라며 열애설을 부인했고 양예나의 소속사는 사생활이다 보니 확인이 어렵다고 답변했습니다. 2024년 새해 첫 열애설은 밝혀지지 않은 루머로 끝이 났네요. 6위 엠카운트다운 새 MC는? 21년부터 작년 마지막 방송까지 약 2년 9개월간 엠카운트다운 MC 자리를 지켜온 미연이 떠나고 많은 K-팝 팬들은 새로운 MC로 누가 오게 될지 궁금해했는데요. 엠카운트다운은 1월 3일에는 두 명의 손사진을, 1월 4일에는 변조된 목소리로 키워드들을 알려주며 새로운 MC에 대한 힌트를 주었죠. 그리고 1월 5일 드디어 새로운 MC의 정체가 공개되었는데요. 바로 보이넥스트도어의 명재현과 라이즈의 소희였습니다. 그리고 작년에 이어 계속해서 MC를 볼 제로베이스원의 성한빈까지 2023년 신인 보이그룹 열풍을 불어온 주인공들이 엠카운트다운의 MC로 모이게 되었는데요. 현재 엠카운트다운은 작년 11월 16일 방송을 끝으로 결방을 이어오는 중이죠. 새로운 MC를 확정한 엠카운트다운은 오는 1월 11일 2024년 첫 방송을 예정 중인데요. 그에 앞서 3명의 MC 조합명을 공개 모집 중이죠. 기간은 1월 9일까지라고 하는데요. 여러분은 어떤 조합명이 생각나시나요? 두유람은 차세대 라이징 스타들이 모였으니 별빛즈는 어떨까 싶네요. 5위 지진에도 강행된 콘서트? 지난 1월 1일에 일본에서 큰 지진이 있었죠. 일본 이시카와 지역에서 일어난 규모 7.6의 강진으로 4일까지 집계된 사망자는 84명, 실종자는 79명으로 큰 피해가 있었는데요. 계속되는 여진에 많은 사람들이 걱정하는 가운데 K-팝 팬들에게도 더욱 걱정되는 일이 있었죠. 지진 다음 날인 1월 2일에 일본 나고야에서 대규모 K-팝 콘서트가 있었는데요. 에스파, 엔하이픈, 보이넥스트도어, 배우 박서준 등이 출연하는 큰 행사로 일본의 많은 K-팝 팬들이 기다리던 콘서트였지만 큰 여진이 이어지며 안전사고가 나지 않을까 많은 팬들이 우려했었죠. 콘서트가 열렸던 반테린돔 나고야는 지진이 발생한 곳에서 약 250km 떨어진 위치이지만 큰 지진이었기에 팬들은 취소되어도 어쩔 수 없다고 생각했는데요. 하지만 일본의 콘서트 주최 측은 안전하게 개최할 수 있도록 스텝 일동이 준비해 기다리겠다는 공지를 내었죠. 이에 많은 K-팝 팬들은 자연재해를 어떻게 준비하고 대비하냐고 말하며 아티스트와 관람객들의 안전을 고려하지 않은 주최 측을 비난했는데요. 다행히 팬들이 걱정하던 안전사고 없이 공연은 잘 마무리되었다죠. 그러나 팬들은 여전히 이번 공연을 강행한 주최 측과 스케줄을 소화시킨 소속사를 비난하는 중입니다. 4위 윤아 SM 재계약. 소녀시대의 영원한 센터 윤아가 소속사인 SM과 다시 한번 재계약을 했습니다. SM은 공식 입장으로 윤아와 17년째 동행을 이어간다고 밝혔는데요. 이와 함께 SM은 영화, 드라마 무대를 넘나들며 다양한 분야에서 활발히 활동 중인 임윤아가 더욱더 빛나 계속해서 전 세계에 영향력을 끼치는 아티스트로 활약할 수 있도록 전폭적인 지원을 아끼지 않을 예정이라고 했죠. 윤아는 작년 드라마 킹더랜드에서 주연 천사랑 역으로 많은 사랑을 받았는데요. 아직 개봉이 확정되지는 않았지만 올해에는 윤아가 촬영한 영화 2시의 데이트도 있고 이번에 서울에서 열린 윤아의 팬미팅 유나이트는 서울 공연을 시작으로 총 8개 도시에서 아시아 팬미팅 투어를 이어간다고 합니다. SM과 재계약을 한 윤아가 올해에도 활발한 활동 보여주기를 응원하겠습니다. 3위 베이비몬스터 아현. 작년 Better Love로 공개된 베이비몬스터는 안타깝게도 놀라운 실력과 많은 인기를 보여준 멤버 아현이 건강상의 이유로 함께하지 못했는데요. 그러자 많은 K-팝 팬들은 아현에 대해 완전히 베이비몬스터에서 빠진 것이다 또는 이후 복귀할 것 같다는 두 가지 의견으로 나뉘었었죠. 그러자 2024년 1월 1일 YG 엔터테인먼트는 베이비몬스터의 다음 계획에 대한 영상을 올리며 아현에 대한 이야기를 전해주었습니다. YG의 양현석 총괄 프로듀서는 아현이 건강상의 이유로 연습을 몇 개월이나 중단하게 되었고 아현의 건강 회복을 기다렸다면 베이비몬스터는 작년에 데뷔할 수 없었을 것이라고 말했는데요. 그래서 먼저 6명의 멤버를 데뷔시키게 되었다고 하죠. 다만 아직은 아현이가 언제 돌아올지 미지수라 이야기했습니다. 그만큼 아현이가 건강을 회복하는데 오랜 시간이 필요하다는 것이겠죠. 이와 함께 YG는 베이비몬스터의 다음 곡에 대해 알려주었는데요. 2월 1일 발표할 베이비몬스터의 신곡은 Stuck in the Middle이라고 하죠. 첫 곡인 Better Love이 YG스러운 노래였다면 다음 신곡은 YG가 이런 노래를? 이라고 할 정도로 새로운 노래라고 합니다. 또한 베이비몬스터는 4월 첫 미니 앨범 발매를 계획하고 있다는데요. 첫 앨범에는 아현이가 건강을 회복하여 베이비몬스터의 멋진 모습으로 합류한다면 정말 좋을 것 같네요. 2위 아일릿 영서 탈퇴.
JTBC에서 진행했던 하이브의 아이돌 서바이벌 오디션 R U NEXT를 통해 아일릿으로 데뷔할 6명의 멤버가 선발되었는데요. 그러나 지난 1월 5일 아일릿의 향후 활동 계획에 대한 충격적인 공지가 있었죠. 바로 R U NEXT 최종 2위로 데뷔를 확정지은 멤버 영서의 전속계약 종료였는데요. 하이브와 영서는 향후 활동에 대한 심도 깊은 논의 끝에 전속계약을 종료하기로 합의했으며 당사자의 의사를 존중하고 상호 협의를 통해 신중하게 내린 결정으로 팬들의 억측과 오해는 삼가달라는 내용이었죠. 따라서 아일릿은 5인 체제로 데뷔하게 될 예정이라는데요. 사실 아일릿의 팬들은 약 한 달 전부터 불안감을 느끼기 시작했죠. 영서는 팬들과의 소통 커뮤니티인 위버스에 12월 4일 마지막 사진과 글 이후 나타나지 않고 있었으며 최근 대만에서 아일릿의 촬영을 목격한 해외 팬들도 영서가 없이 5명만 있었다고 알려주었는데요. 그래서 많은 팬들은 영서에게 무슨 일이 생긴 것 같다고 걱정했죠. 아일릿의 최근 자체 컨텐츠에서도 즐거운 모습이었던 영서이기에 팬들의 충격은 더욱 컸을 것 같은데요. 중학교 1학년 때부터 고등학교 3학년까지 긴 연습생 시간을 보낸 영서가 더욱 빛나는 모습으로 나타나기를 두유람도 응원하겠습니다. 1위 르세라핌 일본 매출 1위? 르세라핌이 일본에서 놀라운 기록을 갱신 중입니다. 일본의 차트 중 하나인 오리콘에서는 매년 여러 부문의 연간 랭킹을 발표하는데요. 그 중에서는 신인그룹의 연간 세일즈 랭킹이 있죠. 이 랭킹은 한 해 동안 싱글, 앨범, 스트리밍, DVD 등 음악 관련한 총 매출 금액이 가장 높은 신인 아티스트를 발표하는데요. 이 랭킹에서 르세라핌이 무려 약 21.2억 엔, 즉 한화로 약 192억 원에 달하는 매출을 달성하며 1위를 기록했습니다. 특히 이 기록은 신인 랭킹 기준 여성 그룹이 매출액 20억 엔을 넘긴 것이 2003년 이후 약 20년 만이어서 일본에서도 더욱 놀랍다는 반응을 보였는데요. 2003년 당시 매출액이 20억 엔을 넘겼던 여성 그룹은 중국의 고악기 연주 여성 그룹 조시주우니 카쿠보라고 하네요. 하지만 르세라핌이 작년 한 해 동안 일본에서 벌어들인 엔화는 더 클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약 21.2억 엔이라는 놀라운 매출액에는 일본에서만 총 6만 관객을 동원한 르세라핌의 첫 단독 투어와 여러 공연 및 광고료 등은 집계되지 않았다고 하죠. 작년 일본에서 엄청난 인기를 보여준 르세라핌이 올해에는 어떤 활동을 보여줄지 기대가 됩니다. 청룡의 해인 2024년 1월 첫째 주의 연예계 뉴스 재미있으셨나요? 그렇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 영상에 없는 2주의 연예계 소식들은 댓글로 공유 부탁드려요. 지금까지 여러분들의 가장 가까운 K-팝 친구 두유람이었습니다. 안녕!